자, 우리는 칼국수를 먹고 우리는 장항 스카이워크로 갑니다.
시간상 리턴하는 시간도 있고 해서 장항 스카이워크 신성리 갈대밭 둘 중에 하나만 가기로 했고, 그리고 다수결로 장항 스카이워크가 당첨이 됐습니다. 그래서 장항 스카이워크로 go go!
Go go!
지금 몇 시인가요?
4시 35분입니다.
장항 스카이워크. 장항 오토 캠핑장. 우리가 제2주차장이거든. 12번이네. 13번. 여기. 우리가 가려는 곳이 4번이야, 4번. 우리가 가려는 데가. 4번이 장항 스카이워크. 이렇게 돼 있네. 그지? 바로 옆이 여기가 캠핑장이네, 저기가. 여기가 솔바람 캠핑장이라고 그러네요. 오, 짚라인 같은 것도 있네. 야, 이거 재밌겠다. 자, 가봅시다. 여기에 꽃이 피나봐. 그 내가 얘기했었던 그 꽃이 맥문동? 백문동?
Check the mic and make sure it sound right, boy.
서로 뭐 하고 있는 거야? 세 명이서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야?
빨리. 포기하는 거야? <laughs> 이게 뭔 자세야?
혼자 왔니? <laughs> 요게 장항 스카이워크인데요. 저 앞에 올라가는 건물이 보이죠? 여기가 제3주차장이거든요. 올라갈 수 있는 계단이 바로 보이니까 이쪽으로 오시는 게 편할 것 같습니다. 저희는 제2주차장에 주차를 하고 해변을 따라서 송림 사이를 좀 걸어왔거든요. 근데 걷는 길도 되게 괜찮아요.
하절기 스카이워크 입장 시간은 오후 5시 30분까지입니다.
지금 몇 시야?
입장 시간이 가까워진 관계로 안내 방송 드렸습니다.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.
뭘 말해야 되는 거 어디? 아,
오늘도
몇 분이세요?
몇 명이?
몇 분?
즐겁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
아, 저희요? 5명이죠, 우리.
10,000원이요.
바랍니다.
10,000원이요?
감사합니다. 스카이워크를 찾아주신 관광객 여러분께 감사를 드립니다.
지금 몇 시야? 23분?
하절기 스카이워크 입장 시간은 오후 5시 30분까지입니다.
와, 조금만 늦었어도 못 들어갈 뻔.
시간이 가까워진 관계로 안내 방송 드렸습니다.
올라가 보자. 사랑 상품권?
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.
응.
괜찮네. 그 1대1로 다 이렇게 상품권으로 주니까. 점점 무서워지기 시작했어. 몸이 느끼고 있어, 벌써. <laughs> 어, 어, 어.
와, 뒤졌다.
아, 또 있어, 또 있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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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어, 어.
돌아가는 게 어때?
야, 저기까지 가야지. 다 왔는데. <laughs> 나무. 어. 야. 야.
아니, 벌써 가버렸네?
저기 앞에 있네.
저 위에 봐봐. 위에 지나가면 있는 게 없어.
우와! 야, 뭐가 이렇게 많이 떠 있냐? 야, 저기 진짜, 야, 장난 아니게 뭐가 많이 떠 있어.
나도 몰래 뭐가 많이 떠있.
여기 움직여봐, 이걸로 이렇게.
아,
아, 젠장 다리가 아.
저 섬도 한번 봐봐, 섬도.
섬 어디? 오, 보인다.
진짜 잘 보이지?
오, 완전 잘 보여. 뭐가 막 떠 있는데 이거.
<laughs>
기다려.
기벌포 해전 전망대.
내려갑시다, 이제. 내려가야 돼.
사진.
또딸씨 어떠셨습니까?
괜찮았는데요?
괜찮아? 안 무서우셨습니까?
안 무서웠는데.
대단하군요. 어떠셨습니까?
아, 저요?
네. <laughs> 장항 스카이워크에서 받은 상품권이에요. 10,000원인데 서울로 리턴하기 전에 쓰고 가야 되겠죠? 서천에서만 쓸 수 있으니까. 그래서 지금 주차장 바로 옆에 보면은 편의점이 있습니다. 아이들 먹을 거하고 커피? 이런 걸로 10,000원을 다 쓸 생각입니다.
우리가 처음부터.
어디서부터 다시 해야 되는 거야? 처음부터?
황당하지?
날려 먹었네요.
그렇게 많은 이야기를 했는데 다 날렸습니다.
어서 하세요.
어?
하나,
아,
바이든만 날리는 게 아니야.
하나, 둘, 셋.
<laughs>
네! <laughs>
자, 우리는 이제 집으로 갑니다 해가지고 지금 현재 시간은 6시 23분 되겠고요. 자, 도착 예정 시간은 8시 50분. 그런데 이 시간이 아니라 예상하는 시간은 한 3시간, 대략 약 3시간. 그리고 자, 정리야, 정리. <laughs> 요점. 내가 날려먹은 모든 멘트를. <laughs> 어?
서천 사랑 상품권 그거 얘기했어? 커피 2잔하고.
맞아. 젤리.
젤리와 과자와
그리고 과자. 그리고 저 과자. 그렇지. 서천 사랑 상품권으로 구매를 했고요. 자, 그래서 우리는 집으로 갑니다. 그리고 서천은 이미지가 참 좋았다.
네.
아빠가 얘기를 했죠.
네.
다 날려먹었.
오늘 간 곳이 장항 스카이워크하고 마량리 동백나무숲 동백정이라는 곳인데 그 두 곳 모두 서천 구경 중에 다 포함되어 있는 곳이에요.
마량리 꽃.
다음번에 또 서천을 방문하게 된다면 나머지 곳을 둘러봐도 좋지 않을까요?
나머지.
또 와요, 또 와요.
개인적으로 되게 괜찮았어요.
네, 이번 여행 매우 성공적이었습니다.
되게 괜찮았고, 네, 맞습니다. 사시사철 괜찮은 도시인 것 같아요. 서천. 마음에 들어.
서울입니다, 서울. 서울이 지금 시간은 7시 53분.
다시 도심 속으로.
창에 뭐가 많이 묻었네요.